이렇게 랜덤 페이런스 지금까지도 못 시작해가지고 너무 미안해요.
응. 걔네들 같은데?
그래서 이 친구들이 특별한 퍼포먼스 준비했거든요.
안녕.
바로 우리 방금 했던 Love Dive예요. 네, 그래서 네, 화이팅!
와!
앞으로 와주세요. 앞으로, 앞으로, 더 앞으로, 많이 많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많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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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 이 친구만 오케이.
오케이, 거기. 거기서 하면 돼.
화이팅!
할게요.
오, 심상치 않아.
야, 잘하네. 걔들 맞나? 얼굴이 걔들인데.
Yeah. 네가 참 궁금해. 그건 너도 마찬가지. 이거면 충분해. 쫓고 쫓는 이런 놀이. 참을 수 없는 이끌림과 호기심. 묘한 너와 나 두고 보면 알겠지. 눈동자 아래로 감추고 있는 거. Yeah, it's so bad, it's good. 난 그 맘을 좀 봐야겠어. Narcissistic, my God, I love it. 서로를 비춘 밤 아름다운 까만 눈빛 더 빠져 깊이. 숨 참고 love dive.
집중해서 찍어야지.
어서 와서 love dive. Oh, perfect sacrifice. Yeah. 숨 참고 love dive. 마음은 알다가도 모르지.
귀엽다! 잘했어! 와!
그럼 우리 지금 준비 많이 했어요? 네, 춤을 언제부터 췄어요?
올려주세요.
춤을 언제부터 췄어요?
전 7살 때부터 쳤어요. 저도 7살.
몇 살인데요? 8년밖에 안 살았네.
8살, 8살, 8살.
네, 그럼 지금 이 많은 분들 앞에 추는 거 기분이 어때요?
그니까, 최소 1, 2년밖에 안 됐다는 거야, 쳤는지, 이제.
많이 떨려요? 아니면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기뻐요? 네, 그럼 우리 그럼 네, 감사합니다. 진짜 이따가 랜덤 페이런스도 많이 참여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끼가 있다는 얘기야. 야, 카메라 보고,
베이비 유망주네.
자, 그럼 다음 곡은 아이즈원을 좋아하시죠?
카메라 보고. <laughs> 왜? 영입하고 싶어? <laughs> 영입하고 싶어?
그럼 한 번 더 아이즈원 할게요.
<laughs>